그들은 만리장성을 쌓았다. 중국을 통일했다. 우리에게 병마용을 선사했다. 그러나 진시황 제국의 어두운 면에 대해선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 수천 명의 후궁이 있던 황실 후궁, 수백 명의 거세된 자들을 양산한 것의 공장, 죽은 황제와 함께 산 여인을 매장한 제사, 국가 권력으로서의 성적 통제, 화폐로 사용된 몸들. 어떤 이야기가 신화일까? 그리고 어떤 이야기가 무덤에 묻히고 대나무 조각에 기록되었을까? 기원전 221년, 천하를 통치하는 첫 번째 황제, 신용에 위치한 그의 궁궐에는 1,000명 이상의 여인들이 있었다. 아내도 동반자도 아닌 재산이었다. 진나라 법조는 그들을 가축처럼 취급했다. 황실 혈통을 위한 번식 도구, 황제의 기사들을 위한 오락거리, 그리고 그의 내세를 위한 재물이었다. 이런 중국 역사 기록을 소중히 여기신다면 구독해 주세요. 저희 작업을 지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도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대본은 사학자의 기록과 진나라 무덤 유적 발굴 자료를 바탕으로 연구된 사실에 기반합니다. 이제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숫자로 시작해보죠. 사학자 사마천은 진나라 시황의 후궁에 정복한 6 왕국에서 온 3,000명의 여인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3,000명. 이들은 조공으로 바쳐지거나 시장에서 매입되거나 전리품으로 약탈된 자들이었습니다. 양예의 궁궐에는 145개의 별도 마당이 있었습니다. 계산해보세요. 마당당 60명의 여인, 순환 근무표, 번식 할당량. 황실 회계관들은 슈웨이디에서 발견된 대나무 조각의 생리주기를 기록했습니다. 황제는 같은 침대에서 두 번 잠든 적이 없었습니다. 궁궐 기록에 따르면 그는 천문 계산에 따라 마당을 옮겨 다녔습니다. 운 좋은 밤, 임신하기 좋은 날. 여성들은 비단으로 장식된 방에서 기다렸다. 화장을 하고 발을 묶은 채 임신이 생존을 의미하고 불임은 죽음 혹은 그보다 더한 것을 의미함을 알면서. 기원전 210년, 황제는 50세의 나이로 사망했다.
중국법은 그의 시신이 사후 세계로 따라가도록 요구했다. 아들을 낳지 못한 모든 후궁이 아닌 일부만. 시마는 냉정하게 기록했다. 자식이 없는 모든 후궁들은 황제와 함께 죽음을 맞이하도록 명령받았다. 고전 중국어에서 동행하다는 뜻의 한자는 제물로 바치는 동물과 같은 글자를 사용한다. 1974년부터 2012년까지 진시황릉 단지에서 발굴된 것은 병마용뿐만이 아니었다. 대량 매장지였다. 유해 대부분은 젊은 여성들. 방사성탄소 연대 측정 결과 기원전 210년으로 확인되었다. 사인은 다양했다. 경추의 교살 흔적, 수은 중독, 뼈 샘플. 밀폐된 방에서 생매장된 증거가 발견됐다. 그러나 하렘은 시작에 불과했다. 진정한 공포는 환관 제도 속에 있었다. 승진을 위한 것에. 8세에 불과한 소년들이 궁중 중개인에게 팔려갔다. 이 수술은 자금성 동쪽 구역, 낮밤으로 비명이 울려 퍼지던 낮은 건물 단지에서 이루어졌다. 방법은 외과적이었다. 한나라 시대 기록에는 후대 황제들이 계승한 것에 관행이 묘사되어 있다. 완전 절제, 뿌리까지 칼로 베어내고 상처 봉합을 위한 뜨거운 기름. 감염으로 3명 중 1명이 사망했다. 생존자들은 황제의 소유물이 되어 남녀의 경계에 서게 되었으며 성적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황제의 후궁을 맡게 되었다. 세캉 자신도 유목민에게 항복한 장군을 변호한 죄로 거세를 당했다. 그는 이에 대해 단 한 번 기록한다. 고대인들은 이런 치욕을 당하기보다는 차라리 죽음을 택했을 것이다. 그 후 그는 자신을 절단한 왕조를 기록하는데 남은 생을 바쳤다. 그의 기록은 진나라 성 관행에 대한 우리의 주요 자료가 되었다. 역사는 차갑게 복수했다. 숫자는 충격적이다. 마오구이에서 무덤까지 실크 문서에 기록된 궁중 기록에 따르면 진나라 법정은 4,000명 이상의 유닉스를 고용했다. 한 황제의 성적 편집증을 위해 봉사한 40명의 거세된 남자들. 일부는 황후의 거처에서 경비원으로 일했다. 다른 이들은 관리가 되었는데 성관계가 불가능한 상태 덕분에 왕좌에 도전할 후계자를 낳을 수 없는 안전한 조언자로 여겨졌다. 그러나 거세는 단순히 신뢰 문제만이 아니었다. 통제 수단이었다. 진나라 법전은 성범죄에 극도로 잔혹하게 대처했다. 황실 후궁과의 간통은 분할형으로 처벌받았다. 범죄자는 두 대의 수레 사이에 묶인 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끌려가며 살해되었다.
궁녀 강간은 것의 후 만리장성 강제노동을 의미했다. 수리우디의 대나무 조각에는 단 1년 동안 200건 이상의 사례가 기록되어 있다. 황제 자신의 성적 관행은 의식적 수준에 가까웠다. 궁중 연대기는 그가 처녀에 집착했음을 묘사한다. 젊은 여성뿐 아니라 처녀 소년까지. 황실 침실에는 성적 행위를 무한히 반사하도록 특정 패턴으로 배치된 청동 거울이 있었다. 도교 사제들은 처녀의 성에너지가 불멸을 선사한다고 그를 설득했다. 그는 이를 문자 그대로 섭취했는데 기원전 212년 수은과 진사 첸샤를 섞은 생리혈을 마셨다. 후계자 푸즈 후츠가 아버지의 방식을 도전하자 황제는 아들의 아내와 자녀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 자신의 쾌락을 위해 궁으로 데려오라고 명령했다. 시몬은 왕자의 반응을 기록했다. 아들의 여인을 취하는 통치자는 아무것도 다스리지 못한다. 푸수 푸에쿠티는 가족이 황실 소유물이 되는 것을 지켜보기보다 자살했다. 황제는 과부마저 자신의 소유물에 추가했다. 성매매 시장은 궁궐을 넘어 확장되었다. 진친 도시들은 황실 관리가 감독하는 공식 매춘 지구를 운영했다. 여성들은 미모와 다산 능력에 따라 등급이 매겨졌다. 가격은 국가명령으로 정해졌다. 1등급 기녀를 데리고 있는 기사는 말 한 마리를 살 수 있을 만큼의 금화 3개를 지불했다. 2등급은 금화 1개, 3등급은 은화 10개였다. 그 아래 등급은 동전과 막걸리로 가격이 떨어졌다. 이 유곽 지역들은 국영기업처럼 운영되었다. 세금 징수관이 매주 방문해 모든 수입의 30%를 황실 금고로 가져갔다. 유곽 관리자들은 고객 선호도, 성적 관행, 지불 방법에 대한 상세한 기록을 유지했다. 고대 도시 로양 루어양의 고고학적 발굴에서 대나무 회계 조각들이 발견되었는데 600명 이상의 매춘부들을 이름, 나이, 전문 분야별로 나열하고 있었다. 이 전문 분야들은 성적 상품화의 깊이를 드러낸다. 궁중에서 훈련받은 여성들은 황실 기법을 알고 있다는 이유로 프리미엄 가격을 받았다. 전차병 출신 여성들은 익숙한 경험을 원하는 군 장교들을 끌어모았다. 정복된 지역의 외국 여성들은 중국 문화에 알려지지 않은 이국적인 관행을 제공했다.
특정 연령 선호 고객을 위한 남녀 아동 매춘부도 있었다. 그러나 이곳은 단순한 유흥장이 아니었다. 번식 시설이기도 했다. 국가는 임신을 감시하며 태어난 아이들을 군 복무나 궁중노동에 동원했다. 소년들은 미모에 따라 병사나 궁중 노예가 되었다. 소녀들은 성경제에 편입되었다. 가장 매력적인 여성들은 지방 총독에게 선물로 보내졌다. 평범한 여성들은 상인과 농민에게 팔렸다. 진나라 법조는 성매매를 잔혹할 정도로 효율적으로 규제했다. 무허가 매춘은 남성에게는 거세, 여성에게는 얼굴 낙인을 의미했다. 무허가 매춘업소 운영은 1,000번의 배임을 통해 수일에 걸쳐 서서히 살해하는 형벌로 이어졌다. 국가 소유 매춘부에 대한 고객의 폭력은 제국 재산 훼손과 동일한 처벌을 받았다. 궁중 기록은 성매매 세금의 규모를 보여준다. 기원전 215년 매춘업소 수익은 황실 금고에 200만 개 이상의 청동화를 기여했으며 이는 국가 총수입의 약 10%에 달했다. 황제는 말 그대로 상업화된 성적 착취 위에 제국을 건설했다. 인간의 욕망을 만리장성과 병마용을 위한 국가 자금으로 전환한 것이다. 진나라의 결혼법은 성적 통제의 범위를 드러냈다. 아버지는 10세부터 딸을 국가에 팔 수 있었다. 황제의 관리들은 추수축제 기간 마을을 순회하며 가축처럼 소녀들을 검사했다. 미적 기준에는 창백한 피부, 작은 손, 그리고 궁중 기록에서 달 얼굴이라 부르는 생식력을 암시하는 둥근 얼굴 특징이 포함되었다. 선발 과정은 엄격한 규정을 따랐다. 황실 검사관들은 키를 측정하는 청동 막대, 얼굴 비율을 재는 캘리퍼, 체중을 재는 저울을 휴대했다. 15세에서 25세 사이 여성들은 5등급으로 분류되었다. 1등급은 황실 첩감으로 흠없는 피부와 대칭적인 얼굴, 다산형 골반을 지녔다. 2등급은 지방 총독 선물용으로 아름다우나 사소한 결함이 있었다. 3등급은 군관 보상용으로 평범한 외모에 건강한 체격이었다. 4등급은 상인 아내용으로 평범한 얼굴에 노동력이 강했다. 5등급은 매춘부나 제물로 쓰였다. 고고학적 증거는 문헌 기록을 뒷받침한다. 진나라 행정 중심지 발굴에서 선발 당시 여성을 달았던 청동 저울이 발견되었다.
인간에 대한 표준 계량법이 적용되었다. 가장 무거운 여성들은 농업지역으로 보내져 농부 아내로 삼았다. 가장 가벼운 여성들은 궁중 무희와 후궁이 되었다. 황제의 성관계 일정은 달의 움직임을 계산하여 정해졌다. 궁정 천문학자들은 행성 배열에 맞춰 황제의 침실 방문을 기록한 상세한 차트를 작성했다. 초승달 밤에는 처녀와의 만남을, 보름달 밤에는 임신 가능성이 확인된 후궁과의 수태 시도를, 일식 밤에는 피와 수은 섭취를 동반한 의식적 성행위를 진행했다. 슈후디의 궁중 기록은 성관계 일정의 수학적 정밀도를 보여준다. 3,000명의 여성이 월별 순환제로 나뉘어 밤마다 84명이 대기했다. 황제는 보통 저녁 오락을 위해 3, 5명을 선택했다. 누구도 밤새 머물지 못했다. 경비병들은 각 여성을 새벽 전에 숙소로 호송해 황실 통제를 위협할 수 있는 정서적 유대를 방지했다. 순환제는 후궁들 사이에 치열한 경쟁을 낳았다. 성적 성과와 임신율에 기반한 궁중 위계가 형성되었다. 1등급 후궁은 비단옷, 개인실, 전속 하인을 받았다. 5등급 후궁은 방을 공유하고 거친 면옷을 입었으며 상위 등급의 남은 음식을 먹었다. 2년 내 임신 실패는 강등 또는 더 심한 처벌을 의미했다. 그러나 임신 자체도 공포를 동반했다. 황제는 점점 기이한 방법으로 친자 확인을 요구했다. 임신한 후궁은 태아의 피를 정화한다는 명목으로 수은이 섞인 포도주를 마셨다. 유산은 흔했다. 생존 출생아는 수은 중독으로 심각한 기형을 지닌 경우가 많았다. 궁중 의사들은 이러한 선천적 결함을 용의 표식이라 부르며 황제의 은총을 상징한다고 했다. 황제의 불사축으로 점점 기이한 성적 관행이 생겨났다. 두 명의 연금술사가 처녀의 피에 생명력이 담겨 있다고 설득했다. 궁중 기록에는 매달 피를 모으는 행위가 기록되어 있다. 젊은 여성들은 청동 그릇에 피를 흘렸고 그 피는 수은과 섞여 보름달에 마셔졌다. 많은 이가 과다출혈로 죽었다. 생존자들은 더 끔찍한 운명을 맞았다. 출혈 의식은 정교한 의례를 따랐다. 처녀 후궁들은 궁전 동쪽 탑에 비단 밧줄로 매달렸다. 청동칼로 팔다리에 얕은 상처를 냈다. 궁중 하인들이 용문양이 새겨진 그릇에 피를 모았다. 이 의식은 매달 보름달이 뜨는 동안 3시간 동안 진행되었다.
진나라 무덤에서 발견된 뼈 샘플의 의학적 분석은 젊은 여성 유골에서 심각한 빈혈을 보여준다. 이는 이러한 피뽑기 관행을 뒷받침하는 증거이다. 수은 중독은 황제의 말년에 성기능 장애를 초래했다. 궁중 의사들은 점점 더 절박한 치료법을 처방했다. 어린 소년의 소변과 섞은 갈아낸 콧불조불, 10대 소녀들의 직장에 살아있는 물고기를 삽입한 후 꺼내어 먹게 하는 것, 가열된 수은 증기 웅덩이 속에 서서 행하는 성행위. 황제의 악화된 건강은 성적 편집증을 심화시켰다. 궁중 기록은 후궁들의 행동을 감시하는 정교한 간첩망을 묘사한다. 유닉스는 대화를 보고하고 생리 주기를 추적하며 우울증이나 반항 징후를 보이는 여성을 기록했습니다. 허가되지 않은 만남으로 인한 임신 의혹은 가열된 청동막대를 자궁에 삽입해 강제 낙태로 이어졌습니다. 진왕조 궁정은 무단 임신을 방지하기 위한 정교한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궁정 의사들은 고대 피임약 역할을 했던 북아프리카의 멸종식물인 설피움을 매일 투여했습니다. 경비병이나 다른 후궁과 임신 시도한 여성들은 수은 욕조에 빠뜨려 처형당했다. 궁중 기록에 따르면 기원전 212년 한 해에만 합일 4건의 처형이 기록되었다. 그러나 황제가 가장 두려워한 것은 후궁들 사이의 동성애 관계였다. 그는 레즈비언 관계가 황실 혈통을 위한 성에너지를 훔친다고 믿었다. 궁중 경비병들은 여성 숙소를 무작위로 수색하며 친밀한 관계의 증거를 찾았다. 의심받는 커플은 분리되어 서로의 고문을 지켜보게 하는 처벌을 받았다. 황제의 죽음도 이 관행을 중단시키지 못했다. 그의 아들인 이대 황제는 후궁 제도를 계승하고 확대했다. 궁중 기록에 따르면 그는 즉위 첫 해에 800명의 여인을 새로 추가했다. 거세된 남성들로 구성된 유닉 제도는 6일 7만 명 규모로 성장했다. 성적 시장 규모는 2배로 커졌지만 그의 통치는 반란으로 왕조가 붕괴되기 전까지 고작 3년밖에 지속되지 못했다. 제2황제의 성적 관행은 아버지의 잔혹함을 뛰어넘었다. 궁중 연대기에 따르면 그는 남녀 쌍둥이에 집착했다. 황실 요원들은 제국 전역을 샅샅이 뒤져 쌍둥이 출생을 찾아냈고 가족들에게 막대한 대가를 지불하며 아이들을 데려갔다. 쌍둥이들은 궁중에서 격리되어 황제의 쾌락만을 위해 훈련받았고 노화를 막기 위해 18세 생일이 지나면 살해되었다. 진나라 통치에 대한 반란은 매춘가에서 시작되었다. 매춘부들은 반란군 통신망의 정보원 역할을 했다.
궁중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전직 후궁들은 반란 지도자가 되었다. 그들이 가진 황실의 취약점에 대한 친밀한 지식이 군사 전략을 이끌었다. 반란의 첫 지도자 천슝, 첸징, 은 궁중 매춘부와 신원불명의 고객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그 고객은 아마도 첫 번째 황제 자신일 가능성이 있다. 궁중 경비대는 성적 반란에 잔혹하게 탄압했고 후궁과 내시들 사이에서 반란 동조자로 의심되는 자들을 대량 처형했다. 두 번째 황제는 하루 만에 궁녀 300명을 물에 빠뜨려 죽이도록 명령했다. 그들이 방운과 통신하고 있다고 확신한 황제는 시신들을 위하 웨이허에 버렸고 이로 인해 시체댐이 형성되어 하류 도시로의 물 흐름이 차단되었다. 반군 군대가 심양 첸양에 접근하자 황실의 성적 체계는 혼란에 빠졌다. 후궁들은 경비병을 살해하고 탈출을 시도했다. 유닉스들은 수십 년 전 자신들의 거세를 명령했던 궁정 관리들을 살해하며 반란을 일으켰다. 매춘부들은 새 황제를 섬기기보다 자신의 업소를 불태웠다. 진나라의 권력을 15년간 지탱해온 성적기구는 몇 주 만에 붕괴되었다. 기원전 106년 진나라가 멸망하자 성적기구도 함께 무너졌다. 상용을 정복한 한나라 장군은 궁궐이 텅 비어 있음을 발견했다. 3,000명의 여인들이 사라졌다. 일부는 도망쳤다. 다른 이들은 후퇴하는 진나라 군대에 의해 살해당했다. 많은 이들은 포로로 잡히는 것을 피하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1990년대 발굴 작업은 이 마지막 공포의 증거를 드러냈다. 궁전 근처의 집단 무덤에는 15세에서 30세 사이에 여성 유해 400여 구가 묻혀 있었다. 사인은 중독이었다. 뼈 샘플의 화학 분석 결과 불사의 약으로 황제가 섭취했던 바로 그 수은이 집단 자살 도구로 재활용된 사실이 밝혀졌다. 그러나 가장 암울한 발견은 2008년에 이루어졌다. 지하철 확장 공사 중 고궁 지역 아래에 봉인된 방을 발굴한 고고학자들은 수은 증기로 완벽하게 보존된 37명의 여성 시신을 발견했다. 이들은 비단 수의를 입고 있었으며 방사성탄소 연대 측정 결과 기원전 206년 왕조가 멸망한 해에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여성들의 얼굴에는 저항의 흔적이 없었고 손은 평화롭게 가슴 위에 포개져 있었다. 그러나 법의학적 분석이 진실을 드러냈다.
그들은 살아있는 채로 방에 봉인되어 위에서 중국 제국이 불타는 동안 서서히 질식해 죽도록 내버려졌습니다. 15년 넘게 인간을 물건처럼 취급한 성적 제도의 마지막 희생자들이었습니다. 방벽에서 고고학자들은 고대 한자로 새겨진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그 끔찍한 제도를 요약한 네 글자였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유다. 죽음 속에서도 이 여성들은 그들을 노예로 만든 황제의 허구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육신은 생전에 황제의 소유물이 되었고 영혼은 사후에도 그를 섬기도록 약속되었다. 진친 왕조는 고작 15년 지속되었으나 그 성적 관행은 2000년 넘게 중국 제국 문화를 지배했다. 이후 모든 왕조는 후궁을 유지하고 후궁 여인들을 고용하며 여성의 육체를 국가 자원으로 취급했다. 진시황이 창시한 이 체계는 그의 죽음과 함께 사라지지 않았다. 이것은 동아시아 전역에 걸친 제국적 성적 통제의 모델이 되었다. 오늘날 병마용 박물관의 가이드들은 군사적 위력과 건축적 성취에 초점을 맞춘다. 그들은 산채로 매장된 후궁들의 집단 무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다. 황제의 무덤을 둘러싼 수많은 인간 해골의 이유를 설명하지도 않는다. 한 남자의 불멸의 권력에 대한 환상을 위해 죽은 여성들로 가득 찬 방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러나 뼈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대나무 기록도 청동 저울도 밀폐된 방에 남아있는 수은 중독 유해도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진시황 시대 중국의 가장 끔찍한 성적 관행들은 전설이나 선전이 아니었다. 기록되고 체계적이며 완전히 현실이었다. 비단으로 장식된 방에서 황제의 침대를 기다리던 천전 명의 여성들, 집단 무덤 속 409의 해골, 지하 무덤의 산채로 봉인된 321명의 시신. 결국 황제는 불멸을 이루었다. 성적 마법이나 수은 불로초가 아닌 그의 범죄를 증명하는 고고학적 증거를 통해 발굴할 때마다 새로운 공포가 드러난다. 각 무덤은 제국의 영광으로 위장된 성적 노예제의 또 다른 이야기를 전한다. 첫 번째 황제는 역사상 가장 기록된 성적 포식자로 영원히 통치한다. 차가운 돌, 침묵하는 뼈, 영원한 수치.